가슴 아플까 후회는 하지 않을까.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던 이별 앞에서 생각이 날까. 자꾸만 보고 싶을까. 사랑한 널 하루라도 널 못 보고 견딜 수 있을까. 사랑해 I do, 사랑해 I do. 우리가 왜 이렇게 헤어져야 해. 왜 우리여야 해. 너를 정말 사랑했었나 봐. 하늘 아래 너밖에 없나 봐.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보낼 수 있나 봐. 멀어지는 널 바라보면서 참아왔던 눈물이 났어. 너를 정말 사랑했나 봐. 거리를 걸어도 익숙한 노래를 들어도 지나치는 연인들 속에도 생각날 텐데 보고 싶을 땐 전화해도 괜찮겠니? 아냐 아냐 서글퍼진 마음에 나 그냥 물어봤어. 사랑해 I do, 사랑해 I do. 아직 자신이 없어. 우리 헤어져 나 살아가는 일. 너를 정말 사랑했었나 봐. 하늘 아래 너밖에 없나 봐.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보낼 수 있나 봐. 멀어지는 널 바라보면서 참아왔던 눈물이 났어. 너를 정말 사랑했나 봐. 우리 사랑했던 날들이 소나기처럼 내리면 추억에 내 온몸이 아파올 텐데.
생각하면 눈물 나는 사랑, 하늘 아래 둘도 없는 사랑, 고마웠다고 고마웠다고 전하지 못한 말, 고마웠던 마음이 남아서 웃으면서 보낼 수 있어. 나는 너를 사랑하니까 너는 행복해야 하니까.
그리 안 해도 된다니까. 그냥 술 한 잔 놓으면 된다던데.
그때도 해야 돼. 그때도 간단히 해야 돼.
아이고 그래도 뭘 그래도 좋게 해.
음식 안 해도.
밥도 안 해도 돼.
예. 엄마 그러는데 아니 오늘 가서
완해.
아이가
하고
밥을 안 하고 되는가?
그냥 간단히 술 그정만 하면 된다던데 술 내나.
아 어서 와이라 삼키라.
얼마나 했다고?
해해 막 어서 와이라.
어서 와.
오나.
밥 먹어요.
일로 와. 어서 와.
밥 먹어요 밥.
술 한 잔 부어 주놓고 그리 하는 거.
아버님 앞에.
예, 예. 아니 그래 그러면 된다던데.
병 가는 거 매로.
예, 예, 예. 엄마한테 다시 물어볼게요 그러면. 엄마도 요번에 했거든.
아 그래도 밥을 떠나야 될 낀데 제사매를 지냈낀데.
그래 스님이 그리 하라 하는데. 아, 물어볼게 그러면. 물어볼게요.
아 물어봐 그러면.
예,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술 한 잔 놓고.
그럼 어찌 술만 부놓고 말하고만 뭐 과일하고 떡도 없고 떡도 없고
예, 예. 예, 그냥 간단히 이제 간단히 해가지고 예, 예. 술만 이제 우리 성모하듯이 그래갖고 하는 것 같던데. 엄마 음식 한다 소리 안 하던데.
그때도 했다 없다 했다.
요번에 했어요 얼마 전에.
숙마하듯이.
예, 예, 예. 일주일 전에 가갖고 이제 음식 딱 해놓고 하고.
몰라 강수하게 알겠다. 강수한테 물어봐야 돼.
예, 물어봐.
강수하게 물어 많이 파악한다.
예.
줄까? 안 하겠나. 그래도 또 뭐 해야 돼 싶은데 안 하면 못
엄마한테 물어볼게.
저기 물어보는 게 아니라 풍습은 우리 풍습인데
너 밥도 먹을래? 먹었나?
어, 그러면 그래 하고.
저 풍습 우리 풍습인데 그래도 이세를 가는데 아유 밥을 떠나야 되는지
아니. 아.
아니 엄마는 드신다고.
그제 내 생각이라.
아, 이제 오늘 떠노니까.
아니 나중에 근데 어쩌노?
오늘 떠노니까. 오늘 안 떠났으면 그런데 오늘 또
다 그래가지고 그냥
또 아버님 앞에는 안 떠났다 이거 이제
했으니까. 예.
비가 많아져.
아버지 가면 이제 나는 합장을 한 게는 아 합장을 한 게 내 맘에 그래야 되는가 싶은데 안 하려면 하지 말고 알아서 해.
아, 그래 하려고? 그래. 아, 그래. 어, 그래 해도 되고.
나는 따라만 가긴 오늘은 한데 다음에
응, 응, 응.
다음에.
어쩔랑고 알아서 하라. 그러면 뭐 산수 같은 게 가면 뭐 간단하게 뭐
예, 그래 하는 걸로 아는데. 오늘 하기 때문에, 오늘 제사 지내기 때문에.
연인은 체리 노력하던데 그 합친다고 하면
예.
그래 그래 해야 될까 싶은데.
몰라, 그래 하면 돼. 그래 한대요, 그래.
아 체리 놓고 저거 옷 딱 놓고 옷 딱 해서 쫙 펴놓고 저 덜미기 옷 세 벌 샀거든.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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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놓고 절하라 하던데 절하고
언층 그래 해야 안 되겠나 그죠? 하는 게 안 좋겠나?
그래, 그래 하면 되지, 뭐.
간단해 하지 뭐 간단하다.
그러면 간단해.
간단해 해야 되잖아. 뭐 간단해 빌 거 다 그거 가면 내 비는데 뭐 먹을 일 있나?
그래, 간단, 그래. 응. 응.
그런 게 간단한 얘기지.
맞아.
어머니한테만 보면 돼.
아, 따들 안 가도 되나 안 먹어.
아, 조상님 나라 하는 사람은 다 따라오는 기라.
깜빡이 왜 이렇게 해놨어? 비상 깜빡이를.
그런 게는
그래 가면 된다 하더라.
비상 깜빡이 왜 이래?
아마 안 가도 돼요. 뵙지 말라고 저거 민길도
비상 깜빡이를 왜 이렇게 해놨어?
그래 가네.
아니고 갈 필요. 그런 게 이제 그 말이더라.
그래 이제 아버님 앞으로 가야 그렇지. 다른 데 뿌리는 같으면 뿌리를 그 절할 데가 없다 이거.
태어나고로
제뻔기를 쟤를 뿌리라 하더나.
그냥 앞에 그냥 뿌리래.
앞으로 절하는데 앞으로 사 이렇게 뿌리다.
뿌려 그냥 뿌려.
저기 저게 파고 묻도 안 하고.
에이 그냥 뿌려.
그냥 뿌리라 무덤이 안 나요.
그래 그것도 내나 봉하는 거래요. 일종의.
봉하는 길이야.
예, 그런 거는 봉하는 거니까 묻으면 무조건 봉하는 길에.
그래 이제 누구가 스님한테 저게 물어봤다 해서 우리는 누구가 장족하라서 제리 아이가 며느리지만 우리는.
묻으면 안 되지.
아니 어디 가든 간에
그래서 누구를 따라가는 기라 지금 누구를 따라가는 기라
그래.
그게
나도.
그래, 맞아.
스님도 그런 말씀 하시더라.
뭐
절대 산소를 옮기는 건 아무리 좋게 해도 그거는 예, 예, 예.
내는 그 절에 간대요. 그 절에 간다, 내나 가는 저야.
아무리 좋게 한다 해도 그게 안 그서가 돼.
아무리 맹당다리가 좋다 해도 뭐 어디 아무리 돈 들여가고 몇 천만 원 들여가고 해도 탈라면 탈날 수 있단다 막.
아무리 맹당짜리도 그거는 맹당짜리는 없대. 그런 거는. 그러니까 막 재 뿌리는 게
그래, 탈이 나는 게 비싼 게
아예 뭐 화장하는 게
제일 맞아.
비싼 게 제일 최고다 이거.
어? 자손들 앞에서 화장하는 게 최고다 막.
거기 이리 불 붙는 순간에 다 날아가는 거래. 모든 업보가 다 날아가는 거래. 그래서 그만.
작은 아버지 전화 왔네 금방.
어?
작은 아버지 전화 와서 도착했는지 어쨌는지.
했나?
어.
해준다 왔다 했나?
전화 왔더라고 금방.
전화 왔나?
그래가지고 뭐 해가지고 뭐 장 앞에 싹 뿌리지 뭐. 그래.
그래 이제 뭐
그게 제일 깨끗하고.
할아버지 앞으로 그 전환 쪽으로 그냥 그 뒤로 뿌리면 안 되고
공 앞으로
그래 나는 저기 어머니 한 상고 딱 들어가면 저거 돼서 그만 아버지는 그 그쪽도 안 그렇던가 봐.
앞으로 다 그냥. 아니 오라 한다 한다 앞으로 몇 앞으로 몇 기가 몇 개지 이주마다 줘.
이거 어디예요?
또 보자 좀 보자.
이건 나는데 이 한꺼번에 찍어서 마음껏 도배를 해놔. 도배하고 그냥 이거 나눠.
백달러 싸갖고
이거 게 그럼 안에 나 있네 그만.
안에는 기고
그러니까 황토방이라 그냥 백도로 싸가 끝에만
안에 백돌이네. 완전. 뭐 있어 뭐 있어 야 잠시 마라. 누가 있어? 저 큰 오빠. 큰 오빠 화장실 갔나 봐. 내가 이를 몰락하게 그거 들었더라.
백도로 싸가 끝에만 황토로 칠행기라 그냥.
어디 상추 쳐놨는 상추는?
그 앞에 있는 거 먹지 말고 앞에 그거 꼭 나네.
어? 아, 봉?
돈나물.
돈이가 왜 있나?
그래 그건
예 있네 돈네.
아, 한 많이 있네. 돈나무?
뭐 돈나무 뿌려놓으면 잘 크는데
그래 이거는 뭐.
아이고 큰 독도 많다.
그래.
많이 많이 좋아지셨다면서요?
저쪽은 느끼가 많이 왔노?
그래, 큰 거 하나 있었는데, 그죠? 저건 한 중간쯤 되는 게 중간쯤.
아니 어떻게?
이제 장사하나요 이제?
벌써 안 했는데 2월 달부터.
그럼 이쪽에 두 개가 오는가 봐.
야 그래서 그래.
<laughs> 그때는 염색했는데 요새는 염색 안 하잖아.
아 염색. 아 염색 하지 마셔.
가라고. 어?
그래.
누가?
좋아졌네 더. 비싼 거 몇 년 쓸 거라며.
3년 썼잖아.
뭐라?
그래.
운동장 만드는데 5억 들어가서 많이 들어갔다.
예?
말라고. 여기는 물 빠짐 싹 해놓고 비 오면 쑥 이게 스며들게끔 여기 다 돼 있는 거지.
그래놨네. 이 모래가 최고라, 모래.
가면 되지 얼마나?
달랬지.
요것만 가져가면 돼.
한다고.
한다고.
내 사진 아니
야, 지내자고 말이야.
이리 와.
내려와서 여기.
산소 너무 많이 떨어지고 말이야, 야.
여기.
몸에 산소 너무 많이 떨어져.
내려오라 너 내려오라. 그랬나?
잘 안 놔도 돼.
옆으로, 옆으로 보고 지내라, 옆으로, 옆으로.
무대. 아이고. 그만 이어 지내, 그만 이어 지내.
아빠 내 핸드폰 줘요.
괜찮아? 정나.
너무 떨어져요. 몸에 산소 너무 많이 떨린다 이거.
똥이 너무 떨어져.
한 개 다만 나놓고 다 뺐지.
술 한 잔.
아니라.
이거 매 아니라.
끄고 나서는, 끄고 나서는.
이제
끌고 나면 안 그렇지.
그 다음에 정수비 잘해.
니도 못 드네. 한 개만.
어머식으로 한 개 놔두고.
응.
아무.
돈 해야 되고 다 해야 되나?
이제 전부 다.
가만있어,
전부 다 해야 되나?
아이고, 다 해야 되지요.
두 번 지내면 돼, 두 번.
세 번, 세 번.
아, 세 번 해요?
세 번 해야 되나?
아, 세 번 딱 지내야 돼.
세 번 절.
아, 딱 서봐, 이제.
아, 어머, 전부 놓고.
아.
아, 두 번 하니 세 번 하네.
응, 세 번.
그 사람들은 되게 죽어난다, 이거.
아무, 산소는 두 번 안 돼.
그런 산신하고는 또 틀리나 봐요, 그죠?
응. 그, 이거 딱 놔두고, 병. 한 잔만 보면 돼.
아, 하여튼 그치, 그리고.
이제 쭉 서봐. 이거 가시가 막 크게 하나 있으면 무섭다. 언제 가끔 뜬지.
깔끔하게, 깔끔하게 해갖고, 뭐.
어머.
아무 잘해주세요.
요거 요리 놔두고, 요거.
소리 놔두고, 다 뜯으라 하나.
어머, 요리 놔둬.
뜯어.
맞지, 이제. 산짐승이.
다 산지도 굴러 가오라.
응?
소리도 그냥 언제 쏘고 막, 그자?
야, 한번
삐지자.
소주 한 병 남아있나?
소주도 그대로 병 가까이.
응.
한 병, 두 병 사왔나?
병 갖고 가.
그 밑에 있지?
막걸리.
아, 막걸리.
그거는 막걸리 한 병. 또 그거는 막걸리를 써야지.
마이, 마이, 막, 다 숫고 가고, 다 가서 있네.
공지 따나 저는.
그건 갖고 가자, 박스네. 요리 놔두고.
자, 가자. 내려가.
아.
나무가 있지만 너무 크다고.
저 매대 저자로 가. 산책하고 가.
이거 위험하다 이거.
네 앞으로 가. 네 앞에 놓고 나와 이게 그래.
알았어.
하던가.
그러게 했네.
양떡지도 하셨다.
양치 해놨네.
뭐 내가 아침에 싹 싸서.
양치 해놨어.
준비해서 싸놨다.
양치 해놨어.
닦아주면 같이 있어.
아, 이건 밥이가.
밥이다 밥.
밥을 해놔야 돼.
숟가락 그 있지? 숟가락만 싹 샀어. 그 나물.
예. 밥을 와 저리 놔야지. 저리. 있는 것 같다가 그래. 그래야 다. 그 밥이나 밥 밑도 나 그 끓여 놓지 말고.
누가요? 누가요? 나 이게. 거의 막 땡이만.
위에만 다 따놔. 위에만 딱 그래. 그래 따놔.
이것도 난 던지서 이렇게 던지는데 막 저거 깔고 뭐가 이거 딱 던지네.
야,
그래야 되지. 근데 어디다 대고 다 던질게요 저거.
딱 그러면 아이고 누구라.
아마 놔두면 산신이 먹고 짐승이 먹어.
이리 놔두라고.
그 미 앞에 놔두면 안 되지.
그래
한 옆에 어디 저 없는데.
그거는
이거 가예.
그거
그건 하지 마요.
저 깨면 던지고.
너무 되겠네.
저 깨면 던지고.
여기 여기 놓고만.
그거 너무.
먹어도 돼요.
이건 여기 갖다 놔야지.
나 막 여기 감도 오면서 보면 나오고
일주일 뒤에 와서 일주일 뒤에 와서
그래
일주일 뒤에서.
방금
내가 저가 지는 기라 먹어도 돼.
그러면 그거는 해야 오고 집에 안 가져가도 먹는 거는 먹어도 돼.
이제 가져가지 마나 그렇지 먹어도 돼.
뚜각뚜각 맥주가 유재사다.
그것도 위험해.
어쨌든가 엄마
위험하게 돼.
뭐지 영애나?
편하게 해드리니까네 걱정하지 마이소.
야, 초로머리다, 연애 초로머리.
김, 덕점, 지.
이거 봐. 머리. 머리 확 뜯어붙다.
저리 보고 저리 보고 한꺼번에 저 붙이라 저리.
알밤을 갖다 김치냉장고에다 넣어놨는데 또 요때 쓸라고.
저저 한쪽에 저쪽에 저 갖다 붙이라. 가야. 응.
또 뭐 싶은데 또 쓸라고 세 개 있어.
뭐 또 산나고 또 그래 사야 되니까.
알밤. 그래도 저게 뭘 그 세개 나야 안 되겠는가 봐.
완전 뜨거.
차리 나야.
해야 돼.
물론 이렇게 봐봐.
볶아 먹어.
그건 죽지 임마. 그래 받아 먹으면 맛있다.
우리 둘이만 먹자.
아, 형님 나 안 먹을래.
왜?
똥꼬 맛있다.
<laughs> 그럼 아무도 탐내지 마.
홈로 선물로 좀 몰라 길에서.
<laughs>
어머니 매를 나를 받아놔서 내가 뭘 짓겠어. 저 아버지 저 사람 안 할란가 가면서 가보자.
그러니까 미리 이야기하면 되지.
한 미리 이야기를 해놔야 돼.
그래 가요, 그래 가, 가요, 그래 가.
문방 하나 가가가.
내려가.
가자고.
두 냄비 해놓으라고. 그래도 뭐 이게 5시 되든가 6시 되든가 두 냄비는 해야 돼.
그런 게 두 냄비는 해야지.
아, 두 냄비는 해야 우리라.
아, 엄마 메뚜기 똥 쌌어.
그럼 대구에도 그만 모욕을 할까?
아, 오지 마라 캐.
전화를 해야 돼.
개하러 온다면 개하러.
저도 똥 빠는
대하로는 온다 맞지?
개하러 안 먹으면 돼, 안 먹으면 돼. 개하러 오면 안 먹으면 돼.
얘한테 와도 그만 여기는 오지 말라.
아, 대하로 와가지고, 대하로 오면은, 야, 절망하고 갈아타면 돼.
아, 이건 오지 마라.
다른 것만 안 보면 돼.
아이, 그거 한 것만 먹으면 그런 건 전화는.
하고 이? 저 복지관에도 가서 밥 맞춰놓고 가자. 일 없는 게 병이라.
이거 빨리 해놨네.
야, 아무것도 없어.
뭐 선생님 내려오면 하면 돼. 그래.
그것도 병이다. 저 호텔에
시간을 해놨네.
그거 못 보고 할게요 그래. 그거 아무것도 안 숨고 맨날 저리 가만히 놔둬.
엄마, 오빠는?
아무것도 안 숨고 싹. 그리고 멋져라 아주 알량이라 그러네. 조금애가. 그런데 이제 실컷 어디 가고 없더만은 이제 왔더라.
어디고 쓰레기장이 어딘데?
여기네 여기 내려놓으면 돼.
충분히 5월달에.
5월달에 오면 되지.
그러면 삼촌이 들로 많이 내려와야 되잖아. 나와야 되잖아. 괜찮아. 그러니까 다 내려가고. 아니 바로 내려오라 되니까 부산으로.
방구자 진혜야 나와라.
이게 장독대 이게 물 닦고는 그냥 있다. 기둥은 원래 기둥이다. 우리가 한잔 마셔라.
여기 딱.
가장
어?
마, 묻지 마. 사용 아들이 없어가 사용하는 문제가 보았다. 얼추 주석이 그
뭐라고 이수신 장군, 이수신 장군, 이수신 장군이.
26회 졸업생
에?
나 타볼래.
서동석.
그래 맞아.
아빠 나 이거 태워줘.
이거다 이거 간지럼나무,
아.
고기 봐라, 고기, 고기.
왜 이거 어쩌는데?
향나무. 이게 간지럼은 나무, 요거는 향나무고.
뭘 간지럽고 보고.
근우야, 물고기 있다.
그건 어디?
엄마 몇 마리 잡아가. 엄마 몇 마리 잡아가.
지금 완전 그거 됐겠네.
우와, 완전 많아. 엄마 몇 마리 잡아가자. 완전 많다. 완전 많다.
여기에 용을 죽여가지고.
뭐 말도 봐 이거는.
어?
수동초등학교는
가져가려고 집에.
엄마 한 마리만 잡아가자. 엄마 한 마리만.
그래서 우리 나들어가지.
어?
이거 노래 하는 거 그거잖아 이거.
야.
야, 가을이었네.
와, 여기 완전 좋다.
아, 있는데.
나오나? 아유, 가만히 다 키워놨네.
가만히 전에 이게.
나 달르는 기가.
서울 와서 서울 갔을 때 닭이 가운데 계란 몇 개 남았다, 몇 개 남았다 이래서 온 게 한 개도 없던데 어머니 다 줬대요. 다섯은 자꾸 주고.
아, 네 마리를 갖고 사도.
요 포나제 좀 빼는 장당 요거는 토종이고 요 검은 거 요거 두 마리하고 요거하고 요래 요래 요래.
옥상 가자. 큰 거 저거는.
지금
싼다.
이거는 그냥 이런 닭이란다. 그래서 이거는 종자 닫지 마라. 요 종부가 그러는 거야.
아, 큰 거 저거. 큰 거 저거.
큰 거 저거는. 아유, 사람을 쫓아서. 여름에 오면 이제 오글오글 할게요.
아, 신청해놨네 그래.
그러네. 지금이 다리 잘 받는 거 배.
정말 다리 똥똥하니 안 큰랑가 있더만 봐라.